안녕하세요. 미추홀 노인복지관 밴드체조 강사 최은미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밴드 이용해서 즐겁게 운동해 보실게요. 자, 먼저 몸풀기 운동 들어갑니다. 자, 손 몸통 옆에 놓으시고 목 운동 고개 위. 천천히 정면, 고개 아래. 천천히 정면, 어깨 바라보고 천천히 정면, 반대쪽 천천히 정면, 고개 숙여서 목 부드럽게 회전. 하나, 둘, 반대. 하나, 둘, 천천히 정면 바로 해보시고, 양손 주먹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손끝 당겼다가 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양팔 좌우로. 자, 손끝 당겼다가 아래로. 하나, and, 둘, and, 셋, and, 넷, and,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바닥 위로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팔꿈치 구부리고 모았다가 하나, 둘, and, 셋, and, 넷, and, 다섯, and, 여섯, and, 일곱, and, 여덟, and. 자, 마시면서 위로. 후. 반대로. 후, 숨 걸르시고. 자, 오늘은 골반 높낮이 수정 자세 다리 만들어서 이렇게 한쪽 다리를 바깥쪽으로 놓으실 거예요. 자, 밴드를 길게 풀으셔서 자, 엉덩이에 걸치시고, 자, 엉덩이에 걸치셔서 자, 한 손 밴드를 바닥에다 놓고 바깥쪽 접은 다리 쪽으로 밴드 바닥에다 놓고 한 손 들어서 팔 귀 옆에, 자, 마시면서 위로 호흡 내쉬면서 옆으로 골반 고관절을 내 체중을 실어서 눌러주면서 호흡하고 쓰리, 투, 일. 천천히 바로 후. 한 번만 더 하실 거예요. 자, 팔 귀 옆으로 오셔서 손은 바닥 짚습니다. 자, 천천히 손을 위로 쭉 뻗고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기울여서 체중을 싣고 고관절도 눌러주시면서 호흡합니다. 쓰리, 투, 원. 천천히 정면 호흡 내쉬고 반대쪽으로 밴드를 잡고 반대쪽도 가실 거예요. 손 바닥 짚고 손 옆으로. 자, 손을 바닥 짚고 팔 귀 옆으로. 자, 천천히 손 위로 쭉 뻗었다가 마시고 내쉬면서 옆으로. 쓰리, 투, 원. 자, 천천히 구부려서 돌아오고 한 번 더. 자, 천천히 팔꿈치 구부리고, 자, 쭉 펴면서 마시고 내쉬면서 옆으로 기울여주고 쓰리, 투, 원. 천천히 정면 후, 호흡 굴릅니다. 자, 양손으로 밴드 양쪽 끝을 잡으시고, 자, 천천히 살짝만 당겨 놓으신 상태, 엉덩이로 밴드를 더 꽉 잡아서 눌러주시고 트위스트 하실 거예요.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벽면 뒤로 갑니다. 홀드 버티고 쓰리, 투, 원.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와서 호흡 내쉬고 반대쪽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쪽으로 트위스트. 쓰리, 투, 원. 천천히 정면 돌아오셨다가 제자리로 다운. 자, 한 번만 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면서 뒤쪽 바라보고 쓰리, 투, 원. 천천히 정면 돌아와서 후 풀어주고 반대쪽으로 트위스트. 마시고 내쉬면서 쓰리, 투, 원. 천천히 정면 돌아오셨다가 바로 마지막 마시고 내쉬면서 한 번 더 버티고 쓰리, 투, 원. 천천히 정면으로 호흡 내쉴게요. 어깨 한번 털썩, 반대로 털썩.
자, 한 손은 바닥 짚고 한 손은 골반 잡고 위아래로 눌러줄게요. 하나, and, 둘, and, 셋, and, 넷, and, 다섯, and, 여섯, and, 일곱, and, 여덟. 바로 하시고 두 손 등 뒤에 손 짚어서 바닥을 짚고, 자, 골반을 살짝 들어주시는 건데 너무 무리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골반을 살짝 들고 고개 뒤로 호흡하고 쓰리, 투, 원. 천천히 정면 골반 낮추고 손 일어나셔서 손목 털어주시고 바로 다리 반대쪽으로 바깥쪽으로 열어주실 거예요. 자, 한 번 더 반복합니다. 자, 골반 고관절 바닥으로 꽉 눌러 놓으시고 양손 밴드를 잡고 한 손은 바닥을 짚고, 자, 팔꿈치 손끝 귀 옆에, 자, 마시고 호흡 내쉬면서 옆구리 늑골 마디마디 열리게 two, one. 천천히 구부려서 내리고 한 번 더 팔 귀 옆에 팔 위로 쭉 뻗어서 옆구리 길어지게 쓰리, 투, 원. 천천히 돌아와서 제자리. 반대 끝에 잡으시고 한 손은 바닥 짚고 팔은 귀 옆에. 자, 천천히 위로 쭉 뻗어서 마시고 내쉬면서 옆구리 two, one. 자, 천천히 다시 구부려서 풀고 한 번 더 팔 귀 옆에 위로 쭉 뻗어서 마시고 내쉬면서 옆구리 길게 two, one. 천천히 정면 바로 어깨 부드럽게 털썩 반대로 털썩. 자, 다리 손 이렇게 양쪽으로 밴드를 잡아서 트위스트. 자, 살짝 밴드 끌어서 마시고 내쉬면서 바깥쪽 다리 쪽으로 후, 쓰리, 투, 원. 천천히 정면 호흡 내쉬고 한 번 더 같은 방향 마시고 내쉬면서 둘, 셋, 넷 가서 정지하고 버티고 숨 쉬고 two, one. 천천히 정면 돌아와서 제자리. 후, 반대 방향으로 트위스트. 자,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쪽으로 쓰리, 투, 원. 천천히 정면 돌아와서 풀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숨 쉬면서 버티고 둘, one. 천천히 정면 돌아와서 후. 어깨 풀고 반대로 풀고. 자, 두 손 등 뒤에 손 짚어서 자, 두 무릎으로 바닥을 꾹 누르시면서 골반을 들어 올리시는 거예요. 자, 골반 살짝 들어서 고개대로 호흡하고 three, two, one. 천천히 정면 엉덩이 아래로 낮추시고 상체 일어나셔서 손목 털고, 자, 한 손은 바닥 짚고 한 손은 골반 고관절 쪽 잡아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셋, and, 넷, and, 다섯, and, 여섯, and, 일곱, and, 여덟, and. 바로 자, 다리 앞으로 가져옵니다. 두 다리 가져오셔서 좌우로 왔다 왔다 하시면서 골반 고관절 풀어주시고 다리 이렇게 모아서 모으고 하나, and, 둘, and, 셋, and, 넷, and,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 앞으로 쭉 뻗어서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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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다리 앞으로 쭉 뻗고 허리 한번 쭉 펴서 뒤쪽 바라보고 천장 보고 three, two, one. 천천히 정면으로 상체 일으켜서 다리 풀어주실게요. 자, 오늘 엎드려서 하는 동작 다시 하나, 한 가지 더 배워보실 거예요. 자, 요렇게 테이블 포즈로 돌아오셔서 한 손 한 손 바닥을 짚고 무릎을 조금씩 뒤로 하셔서 엎드린 자세를 가봅니다. 자, 엉덩이 좌우로 들썩들썩 하시고, 자, 뒤에 있는 다리 발끝 세우셔서, 자, 턱은 편안하게 상체에 힘 풀고 발 뒤꿈치로 엉덩이를 차내듯이 하나, and, 둘, and, 셋, and, 넷, and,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 뒤로 따 갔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로 합니다. 다리 아래로 쭉 풀어서 놓으시고 자, 다리를 한 다리씩 들어 올릴 건데 다리 아랫배를 꽉 바닥으로 누르고 한쪽 다리만 뒤로 들었다가 내리고 뒤로 들었다가 내리고 셋 들었다가 내리고 넷 들었다가 내리고 다섯 up and 여섯 up and 일곱 up and 여덟 up and 바로. 자, 상체에는 최대한 힘이 들어가지 않고 복부하고 엉덩이에만 힘이 들어가는 느낌을 가지시고 반대로 가보실게요. 자, 반대 다리 천천히 up 하나 up 둘 up 셋 up 넷 up 다섯 up 여섯 up 일곱 up 여덟. 후, 숨 고르고 엉덩이 좌우로 실룩실룩 하시면서 허리에 왔던 자극을 풀어주실 거예요. 자, 오늘은 밴드를 조금 더 짧게 잡아서 짧게 잡아서 등 뒤에 허리 뒤로 가져와서 양손 등 뒤로 잡으실게요. 자, 이마 바닥 쪽으로 하시고, 자, 잡은 손을 하늘 방향으로 올렸다가 내리시는 거. 자, 시선은 바닥 바라보시고 목이 편안해진 상태, 편안하게 놓으신 상태에서 복부에 힘주고 배를 바닥 쪽으로 꾹 눌러 놓으시고 손을 위로 up, down, 둘, up, down, 셋, up, down, 넷, up, down, 다섯, up, down, 여섯, up, down, 일곱, up, down, 여덟, up, down. 숨 고르고. 자, 이번에는 팔을 쭉 뻗어서 엉덩이 위에 살짝 걸치는 느낌으로 양손으로 밴드를 텐션 있게 꽉 잡아 놓으시고 상체를 들었다 내릴 거예요. 하나 하면 up, 내리고, 둘 하면 up, 내리고, 셋, up, 내리고, 넷, up, 내리고, 다섯, up, 내리고, 여섯, up, 내리고, 일곱, up, 내리고, 여덟, up, 내리고, 후.
숨 고르고. 자, 밴드를 바닥을 꾹 짚어서 상체 일으켜서 엉덩이 들어서 엉덩이 발 뒤꿈치 가까이에 후. 천천히 엉덩이 들어서 테이블 포즈로 오시고 다리 앞으로 오셔서 천천히 앉은 자세로 돌아옵니다. 후, 숨 고를게요. 마무리 스트레치. 자, 마시고 내쉬면서 마무리 스트레치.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 마시고 내쉬면서 지그시 머리 뒤로. 마시고 내쉬면서 등 뒤로. 천천히 손머리 위에서 하나, 둘, 몸통 웨이브, 둘, 위로 쭉쭉쭉 천천히 바로 어깨 하나, 둘, 셋, 투. 한 번 더. 하나, 둘, 셋, 투. 자, 손 무릎에다 놓고 손 가다듬고 바로 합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